두 번째, 조직검사 미시행에 따른 지급 거절입니다. 보통 암은 조직검사를 통해 확정 진단을 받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간암의 경우 종양의 위치나 환자의 상태 때문에 조직검사가 어려운 경우도 많죠. 그래서 영상검사나 혈액검사 등을 기반으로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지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보험사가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조직검사를 하지 않았으니 확정 진단으로 볼 수 없습니다. 진단 또는 치료받고 있음을 증명할 수 있는 근거를 갖고 오세요. 이 말 하나로 보험금이 거절되거나 보류되는 경우가 꽤나 많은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간암의 경우 조직검사 없이도 진단이 가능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특히 간세포 암종의 경우 AFP 수치, MRI나 CT 등의 영상검사 결과 의료진이 충분히 근거를 가지고 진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진단을 근거로 실제 치료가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